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국 푸켓에 나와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 김혜정 리포터입니다. 어, 지금 우리는 푸켓에서도 빠통, 빠통 터치를 해야 되는 빠통 비치에 가야 되는데요. 그곳에 가기 위해서 이곳 푸켓에서 택시를 타거나 버스를 타야 된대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더 저렴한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빠통으로 빠통 터치해볼까요? We wanna go to 빠통. 빠통. 어? 아, 택시? Only 택시? 오케이. 어, 지금 빠통으로 어떻게 가냐라고 물어봤더니 저 불친절한 언니께서 어, 빠통으로 가려면 무조건 택시를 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Two people five hundred. 아, 아 잠깐만요.
Wow.
Yes. 아, 오케이, ambulance? No?
앰뷸런스라니.
아, 오케이, only 택시, 오케이. Thank you, bye. สวัสดีค่ะ. 아, 지금 앰뷸런스라도 좀 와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못 온다고 하네요. 응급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택시를 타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푸켓에 도착을 했고요. 숙소에서 체크인을 한 후에 어, 오토바이 이틀을 빌렸어요. 근데 하루 빌리는데 이백 바트 밖에 안 해요.
칠천 원.
네, 그리고 칠천 원. 그래서 이틀을 빌리고요. 오늘 저희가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마트에 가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내가 그거 뭐지? 태국에서 서양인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서양인 성대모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느 나라 사람이요?
어, Germany로 갈게요.
독일이요. 자, 액션.
아, 잠깐만요. 일단 먼저 그 전에 한국 사람부터 제가 얘기할게요.
알았어요. 태국에 있는 한국 사람.
보통 네, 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아, 요거 팟타이 하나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양인은 Oh, oops. Oh, okay. Oh, just a moment. Oh, oh, just a moment. 음, 팟타이 one, please. Ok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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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Oh, amazing. 음.
음, delicious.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오케이. 이게 어느 나라라고요?
<laughs> 종이네. 나 진짜 그렇게 봤어요.
아, 그냥 본인인데요.
아니에요.
<laughs>
내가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 서양인은 어, 눈썹을 많이 쓰더라고요. 눈썹 많이 쓰면서 말은 표정 다음 한 템포 뒤에 해요. 그래서 어, 오, 오, amazing. 오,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고양이 표정 봐. 당황하셨어요. <laughs>
와, 바다다! 이곳은 어, 빠통 비치라는 곳인데요. 어, 푸켓 섬에서 굉장히 유명한 beach라고 소문이 자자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와보니까 정말 소문이 자자할 만해요. 관광객들도 참 많고요. 그리고 어, 저 끝에 유람선도 보이네요. 그 많은 관광객들이 있어서
You can go to Karon or Kata. So good to have private area. Gypsy village, Thai people, so long, uh, live there, Rawai Beach.
현지인들은 라웨이를 많이 간다는 것 같아, 그치?
저도 그 부분은 좀 들었어요.
어,
여기가 그 택시 아저씨가 소개해준 명소 일 위 첫 번째 까롱 비치래요. 와, 파도 소리. 파도 소리 대박. 들리시나요?
시원해. 시원해. 와. 여러분, 이곳은요, 그 아저씨, 택시 아저씨가 두 번째로 추천해준 어, 까타? 까타 해변입니다. 근데 확실히 보기만 해도 관광지라는 느낌이 확 느껴지시죠? 사람들도 너무 많고 관광지로 너무 활성화되어 있어서 저는 별로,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좀 사람들이 없는데 그냥 자연 그대로가 좋더라고요. 그런 데는 느낌상 물도 더 시원한 것 같고. 아, 근데 여기 보이는 이런, 이런 숲속 이런 거 보이니까 너무 멋있긴 하네요.
그래도 여기는 서핑 또 이런 것도 있네.
어, 아,
장비들도 대여도.
아. 파도가 좋아서 서핑 장비를 대여하기도 하나 봐요. 파도가 진짜 좋다. 와. <laughs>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이곳인데요. 이곳은 현지인만이 아는 곳이라고 해서 택시 아저씨가 그때 설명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기대를 하고 왔는데 그 기대 이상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지금 얼핏 지금 해변을 봐도 사람이 많이 없고 현지인이 거의 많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어야 돼가지고 점심 먹으러 왔는데 해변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평상에 돗자리 깔고 앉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도 좋아하잖아요, 우리가. 아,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는 점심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laughs> 여기가 집이냐고요? <laughs> 아닙니다. 집처럼 편하게 누우면서 이렇게 그림 같은 풍경을 볼 수 있는 이곳은 바로 로? 로레이?
라웨이.
라웨이. 라웨이 비치라고 합니다. 라웨이.